오늘은 개혁이라는 문제, 이게 지금 한국 사회가 안고 있는 가장 심각한 과제입니다. 뭐 파면 팔수록 지금 드러나는 적폐들, 폐단들이 지금 아주 뭐 고구마 덩굴 올라오듯이 양파 껍질을 벗기면 벗기듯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혁과 관계되어 있는 고사성어들과 명언 명구들을 좀 소개 말씀을 드리면서 어디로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가, 이런 부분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어, 밑에 보시면은 이목여금, 임목득신이라고 하는 여덟 글자가 있습니다. 글자를 풀이해 드리면 먼저 나무를 옮기, 옮겼더니 돈을 주더라 라는 뜻입니다. 아, 그리고 밑에는 나무를 세워서 믿음을 얻다라고 하는 중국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인용하는 사자성어입니다. 특히 임목득신 같은 경우는 중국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굉장히 그 수준 높게 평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파생된 두 단어가 신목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믿음의 나무라고 하는 뜻인데 거기에 얽힌 고사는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기 속의 흥미로운 단어들, 이형으로 시작되는 단어, 암투. 대개 암투하면은 뭐 싸움한다 그렇게 우리가 되게 알고 계시는데, 사기에 나오는 암투는 그 싸울 투자 말고 던질 투자가 있어요. 던질 투자. 깜깜한 밤에 무엇인가를 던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밤에 지나가는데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는데 지나가는 사람한테다가 <clears throat> 보석을 집어 던지세요. 던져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이 보석인 줄 알겠어요? 깜짝 놀랄 거 아닙니까? 자기를 뭔가 공격하는 줄 알고. 그래서 상대편이 알지도 못하는 쓸데없는 짓을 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저게. 어둠 속에서 보석 던져봐야 아무도 모른다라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어, 비슷한 사자성어로 수의야행이라고 하는 네, 네 글자가 있습니다. 수의야행은 어, 수놓은 비단 옷을 입고 밤길을 걸어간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과시하고 자랑하기 위해서 술을 놓은 아주 멋진 비단 옷을 입고 나갔는데 밤에 나간 거야. 그러면 뭐 보입니까? 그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과시하려고 하는데도 엉뚱하게 쓸데없이 남이 제대로 알아채지도 못하게 멍청하게 행동하는 것을 수의야행이라고 합니다. 그 항우가 천하 패권을 어느 정도 장악하고 난 다음에 유방한, 유방도 제압해가지고 저 한중으로 보내고 난 다음에 옛날에 제후들을 전부 다 자기가 다 분봉을 합니다. 너는 저쪽 나라 가서 왕하고 저는 저쪽 나라 가서 왕하고, 유방은 저 한중이라는 곳에 보내가지고 한왕으로 삼죠. 그 천하의 패권을 사실은 항우가 집니다. 그리고는 도읍을 어디로 정할 것인가 논의하니까 자기 고향하고 가까운 팽성에다가 도읍을 정할, 정하려고 해요. 그랬더니 현자 하나가 항우를 욕을 합니다. <laughs> 비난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목후이관이란, 목욕하는 원숭이가 관을 쓰고, 그러니까 원숭이가 목욕을 해봐야 뭐 집까지 이렇게 <clears throat> 사람 되겠어요, 그죠? 그리고 직관에는 목욕을 했다고 모자를 쓰고 <laughs> 어, 수의 야행하는 꼴이다. 수놓은 비단 옷을 입고 밤길을 걸어가는 꼬라지다. 그렇게 해서 항우를 비웃었어요. 그랬더니 항우가 화가 나가지고 그 사람을 잡아다가 삶아서 죽였다라고 하는 그런 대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우가 얼마나 고지식하고 정치적 감각이 음, 결여되어 있었는지, 감각이 떨어지는가를 보여주는, 그리고 조금이라도 자기 자신한테 싫은 소리 하면은 못 견뎌하는 그런 어, 리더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유방한테 패하고 말죠. 그죠? <clears throat> 양반 양장은 붙여서 씁니다. 흔히들. 예, 되게. 근데 따로따로 나오는데 나중에 이게 네 글자로 합쳐집니다. 양반 양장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주나라 <clears throat> 문왕이라는 사람이 굉장히 어질죠. 그죠? 어질어서 나중에 주무왕이 주나라를 건국하는데 큰 그 기틀을, 기초를 닦은 그런 왕입니다. 주나라 문왕이 어질다는 얘기를 듣고 이웃나라인 두 나라가 서로 싸우다가 도저히 해결이 안 나가지고 주나라를 찾아와서 중재를 요청합니다. 근데 주나라의 국경을 딱 넘어가서 보니까 주나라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봤더니 양반 양장하더라는 겁니다. 양자는 양보한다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반은 무슨 뜻이냐 그러면은 밭 고랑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갑이라는 사람이 밭이 있고 을이라는 사람이 밭이 붙어 있는데 이게 고랑을 파게 되면은 이게 남의 담장 침입하는 거하고 비슷합니다. 고랑을 침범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우리 일수 싸우잖아, 사람들이. 그런데 주나라 풍속은 그게 아니고 서로서로 어, 여기 네가 해라, 네가 해라. 밭 고랑을 양보하고 그 다음에 나이 든 사람에게 양보하더라는 겁니다. 경로사상이 아주 잘 갖춰져 있는 그런 나라, 나라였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와가지고는 주문왕 쳐다보지도 않고 아이고 우리가 너무 심하게 싸웠는갑다. 주나라 사람들은 자기네 땅덩어리 밭고랑도 양보하고 나이 든 사람들에게 다 모든 걸 양보하는데 우리는 그런 거 못하고 창피하게 싸웠다. 싸우지 말자. 내가 양보할게 하고는 <clears throat> 주나라를 떠났다라고 하는 그런 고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보를 얘기할 때 양반, 양장이라고 하는 네 글자로 붙여서 쓰거나 원래 뜻은 두 개 각각 따로 나눠져 있는 겁니다. 예, 밭고랑, 밭이랑을 양보하거나 또는 나이 든 사람에게 양보한다라는 뜻이고요. 뭐 염치는 잘 아시죠, 그죠? 어, 먹고 입는 게 넉넉해야지 예의와 염치를 안다라고 하는 <clears throat> 관중의 유명한 명언을 사마천이 화식열전에서 재인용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어, 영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 예, 영어의 몸이 됐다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죠? 옥에 갇혔다라는 뜻입니다. 글자를 잘 보시면 전부 다 갇혀 있잖아요. <laughs> 그죠? 감옥에 갇혀 있잖아. 중국은 상형 문자이기 때문에 글자의 모양과 그 다음에 부수나 이런 것들을 잘 보면은 조금만 한자 공부를 하시면은 금방 그 뜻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갇혀 있어요. 이게 나오자잖아요. 그죠? 내가 어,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죠? <clears throat> 영어의 몸이 됐다 그러면은 감옥에 갇혔다라는 뜻입니다. 영항은 골목을 얘기를 합니다. 예. 골목이 영항이고요. 그 다음 예정은 무기를 아주 날카롭게 가다듬는다라는 뜻입니다. 이게 이제 거꾸로 쓰면 어떻게 돼요? 정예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가 군사, 군, 병사들이 굉장히 사기에 충만해 있고 전투력이 뛰어난 군사들을 정예병이라고 하잖아요. 그 정예라는 건 원래 무슨 뜻이냐 그러면 무기를 날카롭게 잘 갈아놓은 상태를 얘기합니다. 원래 그래서 예정이 회음후열전에 나왔고 그게 나중에 정예라는 단어로 거꾸로 바꿔서 쓴다라는 겁니다. 같은 뜻입니다. <clears throat> 오반은 오청이윤이라고 하는 고사를 설명을 드렸어요. 그 상나라 탕임금이 요리사 이윤을 초청하기 위해서 다섯 번 사람을 보내가지고 초청했다 그랬죠. 그걸 오청이윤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삼고초려의 오리지널 버전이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건 무슨 얘기냐 그러면 오반은 뭐냐 그러면은 다섯 번 거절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청오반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상나라 탕임금이 이윤을 다섯 번 초청을 했고 어, 이윤은 다섯 번 거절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인재를 극진하게 모시기 위한 단어가 오청이라면은 인재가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접할 것인가를 잘 타진해 보기 위해서 요청을 거절하는 것, 이것 오반입니다. 그래서 오청, 오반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옥결이라고 하는 단어는 옥, 옥을 얘기를 합니다. 옥, 옥을 얘기를 합니다. 이 옥결이 항우본기에 나오는데 <clears throat> 어떻게 사용되고 있냐 그러면은 항우의 참모 가운데 범증이라고 하는 참모가 있어요. 범증은 항우의 그 오른팔이랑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대 최고의 책사였습니다.
홍문이라고 하는 곳에서 유, 유방을 초청해가지고 항우가 홍문이라는 곳에 술자리를 베풀어가지고 유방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범증이라는 사람이 유방을 죽이라고 하면서 내가 사인을 보내면은 죽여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때 그 사인이 뭐냐 그러면 옷개를 들어 보이는 겁니다. 자기가 몸에 차고 있는 이 옥을 이렇게 한번 싹 들어서 보이면은 그때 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몇 번을 드냐 그러면 세 번씩이나 어깨를 들어서 죽이라고 항우한테 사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항우가 결단을 못 내립니다. 그랬더니 범증이 항장이라고 하는 항우 집안 사람 하나를 불러가지고, 야, 아무래도 항우 쟤는, 항우는 젊거든요. 그래서 저 친구 저거는 결단을 못 내린다. 아무래도 네가 결단을 내려야 되겠다. 그러니까 칼춤을 추는 척 하면서 틈을 봐가지고 유방을 찔러 죽여라. 이게 이제 항장무검 의제패공이라고 하는 유명한 여덟 글자이자 명장면입니다. 항장이 칼춤을 추는 것은 그 의도가 유방에게 있다라는 여덟 글자입니다. 이 여덟 글자는 우리나라하고 중국이 사드 문제 때문에 갈등이 막 빚어졌을 무렵에 로이터 통신의 한 기자가 중국 외교부장 왕이라고 하는 외교부장한테 남한 정부가 사, 사드를 배치하려고 하는데 중국의 입장이 뭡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직설법으로 대답을 하지 않고 항장무검은 의제패공이다 하고 하는 여덟 글자로 대답을 합니다. 중국 사람들이 어, 자기 자신의 의사를 표현하는 방법이 이런 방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고사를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항장무검은 의제패공이다 하고 여덟 글자하고 사드를 배치를 시키면은, 대입을 시켜보면은 항장은 누구냐 그러면은 우리나라를 얘기를 합니다. 남한 정부가 칼춤은, 무검은 사드를 얘기하겠죠. 사드를 배치하려고 하는 것은 북한의 미사일이나 핵무기를 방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의제 패공, 그 의도가 패공은 중국입니다. 중국의 동북 지역의 군사 정보를 레이더를 통해서 탐지하려고 하는 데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도를 실어가지고 어, 항우본기에 나오는 유명한 홍문에서 일어났던 장면을 그렇게 대입을 시켰어요. 이걸 뜻을 몰라가지고 어, 그 우리나라 기자들이 그 기사를 내보냈는데 한 이, 삼 일 걸렸습니다. 왜냐면 이제 물어봐야 돼요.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이제 물어봐야 되죠. 그래서 어, 국정에 있어서는 그런 이런 부분들을 옆에서 자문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이제 각국의 외교 관계를 맺고 있는 여러 나라들의 전문가들이 골고루 필요합니다. 그런 인재들이. 그런 인재들은 국가가 의식적으로 식목해야 되고 또 육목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이제 중국과의 관계가 우리가 가장 지금 경제적 관계도 가장 규모도 크고 또 점점 더 관계가 심화되고 있잖아요. 그러면 중국 전문가들을 길러내야 되는데 중국 전문가를 길러낸다고 중국에다 유학을 보내고 국비, 국비장학생을 보내고 하는데 이게 전부 다 죄다 다 북경 아니면 심양 아니면 천진 상해로 보낸단 말이죠. 그렇게 해가지고는 중국의 전문가들을 길러낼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중국의 땅덩어리만 해도 우리나라의 구십오 배입니다. 남쪽 땅에. 그리고 성시만 해도 성과 시 행정구역만 해도 서른네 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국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숫자 네 개를 알아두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게 뭐예요? 삼, 사, 오, 육입니다. 삼, 사, 오, 육. 중국의 행정구역인 성시는 모두 서른네 개고 민족은 오십육 개 민족입니다. 한족을 포함해서. 그 정도로 다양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 국가가 정책적으로 중국 전문가를 길러내기 위해서는 하다못해 국비장학생 가운데 서른네 명 정도는 뽑아가지고 한 성시에다 하나씩은 보내놔야지 전문가가 생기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방면의 전문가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정치, 외교, 군사는 말할 것도 없고 문화, 예술 이런 쪽으로. 예를 들어서 뭐 그림을 그리는 벽화 쪽에 전문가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어디로 보내야 되냐? 그러면은 저 돈황으로 보내야 됩니다. 실크로드 있는 돈황 쪽. 왜? 돈황은 벽화의 천국이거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산림, 나무 전문가, 산림 전문가를 보내려면 저 중국의 북방 지역이죠. 뭐 흑룡강성이나 이런 쪽으로 보내가지고 산림이 아주 우거진 곳으로 보내야 되고, 그것도 북방의 산림이냐 남방의 산림이냐에 따라 가지고. 그리고 농, 농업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중국은 툰드라 기후부터 시작해가지고 열대 기후까지 다 공존하는 나라입니다. 겨울에 기온차가, 기온차가 칠십 도 이상 나는 나라입니다. 북쪽은 영하 오십 도 가까이 내려가죠. 남쪽 해남도는 영상 이십 도 이상으로 올라가는 나라입니다. 적도를 걸쳐가지고 적도 남반구도 있고 북반구도 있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그 다양한 기후와 풍토, 그리고 동서로 시차, 시차가 몇 시간 나겠어요? 중국은 면적이 구백육십만 제곱킬로미터고요. 동서로 오천이백 킬로미터고 남북으로 오천육백 킬로미터입니다. 오천이백 킬로미터는 시차가 나는 거죠. 경도하고 위도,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그리니치 천문대를 <laughs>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느 도시하고는 우리나라가 시차가 몇 시간 나면 이건 막 열심히 외우느라고 외웠는데 그 당시에 하나도 감이 안, 안 왔잖아요. 그죠? 예. 감이 안 왔습니다.
경도는 시차를 얘기를 하고 위도는 기후차를 얘기를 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아, 지구가 자전하기 때문에 요렇게 요렇게 돌, 위아래로 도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시차를 얘기를 합니다. 그럼 시차는 대개 어, 몇 킬로마다 한 시간씩 차이가 나냐 그러면은 천오백 킬로미터당 한 시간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오천이백 킬로미터니까 약 네 시간이 좀 넘어나죠. 네 시간이면 사천팔백 킬로미터 아닙니까? 그죠? 거기에 사백 킬로미터가 더 있으니까 오천이백 킬로미터니까 시간이 약 네 시간 조금 더 차이가 납니다. 중국 제일 동쪽하고 중국 제일 서쪽은 시차가 네 시간 난다. 그런데 중국 사람들은 시차 적용을 하지 않는다. 그냥 편하게 그냥 북경시로 써요. 똑같이, 전국이 똑같이. 미국은 시차 적용합니다. 그죠? 아, 아마 캐나다도 적용할걸요. 그죠? 큰 나라들이. 우리도 시차 나는 땅덩어리에서 살아봤으면 <laughs> 좋겠다. 그죠? <laughs> 동서로 한 시간, 한 시간 시차 나면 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아. 근데 우리는 지금 이쪽 제일 서쪽에서 제일 동쪽까지 몇, 몇 킬로나 되려나, 그죠? 아. 한, 한, 한 삼백 킬로미터 되려나? 저 끝까지 가도 잘 안 될 거예요. 그죠? <laughs> 아, 근데 중국은 시차 적용을 안 합니다. 그냥 북경시로 씁니다. 그래서 대개 우리나라 서울에서 북경까지 거리가 시차가 한 시간 정도 나요. 그래서 중국하고 우리나라가 시차가 한 시간 나는 겁니다. 중국이 우리보다 한 시간 늦죠. 우리가 아홉 시면 중국은 여덟 시입니다. 그 중국은 지금 여섯 시 반입니다. 일곱 시 반이지만. 그러니까 여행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동쪽에서 서쪽으로 해야 돼요. 그래야지 젊어져요. <laughs> 서쪽으로, 서쪽으로 천이백 킬로미터, 저기 뭐야, 갈 때마다, 천이백 킬로미터 갈 때마다 한 시간씩 젊어지잖아요. 그래서 여행을 하려면 <laughs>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라. 계속 가다 보면, 어, 젊어진다. 어린애로 되돌아갈 수 있다. <laughs> 타임머신 개발도 그런 방식으로 개발이 돼야지 제대로 개발이 될 겁니다, 아마. <clears throat> 옹수라고 하는 단어 참 어려, 어려운 단어입니다. 옹자는 포옹한다 할 때 옹자입니다. 끌어안는다. 나무를 끌어안는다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사기에서 나오는 저 옹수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그러면 어린아이를 꼭 껴안다라는 뜻입니다. 옹수는. 그 다음에 옹해는 재미난 단어입니다. 옹해는 요거 빗자루 해자입니다. 빗자루. 빗자루를 끌어안는다는 얘기는 뭐냐 그러면 빗자루를 청소한다라는 뜻이에요. 옹해는.
어, 고조본기에 보면은 유방의 아버지가 나옵니다. 아, 유방의 아버지가 나오는데, 유방 아버지는 유방을 젊은 날 유방이 맨날 일도 안 하고 맨날 먹고 마시고 놀기만 하기 때문에 유방을 굉장히 무시했어요. <laughs> 근데 황제가 됐잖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옛날처럼 <laughs> 아들을, 황제 아들을 좀 무시했나 봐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사람이, 아이, 지금 아들이 최고 지존이 됐다. 이제는 아들 덕에 먹고 살아야 되는 양반이 여전히 아들한테 그렇게 딱딱거리고 무시하면 안 된다. 그랬더니 하루는 이 영감이 빗자루를 들고 아들이 온다고 하니까 청소를 하고 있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그랬더니 유방이 놀래가지고, 아, 이거 아버지 왜 그러십니까? 그랬더니, 아, 이거 이제 우리 아들이 귀한 몸이 됐는데 내가 그냥, 어, 맞이할 수 있냐? 라고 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유방은 아버지한테 그렇게 무시를 당하고 살았어도, 어, 아버지를 굉장히 극진히 모십니다. 어, 사기 기록에 재미난 기록 하나가 나오는 게 뭐냐 그러면, 옛날에 축구 기록이 있습니다. 축구. 공차는 축구국이 있었어요. 축국이라고 했어요. 옛날에는 축국이라고 했는데, 축구의 본고장은 영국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중국 사람들은 자기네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왜 그러냐 그러면 가죽공을 만들어 가지고 놀, 놀았던 데가 기원전 사 세기, 오 세기부터 나옵니다. 이천사백 년 전부터 나옵니다. 저 산동 지역에 제나라 지역에 가면 제나라 사람들이 어, 돼지 오줌보나 가죽으로 공을 만들어서 공차고 놀았다라는 기록이 이미 나옵니다. 중국 기록에. 그래서 자기네들이 축구의 기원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때 축구는 우리 제기 차는 거와 비슷합니다. 여러 사람이 삥 둘러가지고 공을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패스하는 쪽으로 공을 차고 놀고, 삼국시대 때쯤 쭉 가면은 오늘날 미식축구 있죠. 이 장, 장, 장대를 높이 올려가지고 그걸로 글로 차는 그런 형태의 시합 형태도 나오고, 또는 조그만 구멍에다가 집어넣는 형태도 나오고, 다양한 형태로 놀이가 나옵니다. 아, 아버지가 축구를 좋아했대요. 유방 아버지가. 근데 축구할 상대가 없잖아요. 왜? 자기 고향을 떠나와가지고 이제는 장안에다가 도를, 도성을 정해가지고 여기서 살고 있으니까 같이 놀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유방이 어떡하냐 그러면 고향에다가 사람을 보내가지고 아버지 친구들을 전부 다 모셔와가지고 전용 축구장을 만들어줍니다. 이천이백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아, 권력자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clears throat>